파수가 미안해, 제발 하지 마.
까져.
가죠, 야.
야!
야!
여기!
헤이!
여기 나는 지금 난쟁이 똥자루가 됐지!
나는 챠밍, 챠밍, 챠밍 TV를 하지, 야!
참이! 야!
야!
아!
드로잉, 야!
야!
우리 새하님, 드로잉 챠밍 TV.
후!
오늘 김트루가 간다 1탄.
너무 트로 트로!
거의 기절각.
기절!
님들, 이 사람들 이상해요, 님들.
1탄 거의 끝났어. 오늘은 다음 주란 없다. 김트루 2탄은 없다. 1탄으로 끝!
왜?
끝!
이분들 이상해요, 님들.
어쩌냐?
더 하세요!
망했어!
뭐가 망해!
50만원 썼어! 적자야! <laughs> 김트루가
새하의 토끼손님께서
15만원!
간다!
쿠키 10개를
15만원!
15만원!
후원하였습니다.
15만원!
새하짱이다.
15만원!
15만원?
법카 15만원, 개인사비 15만원, 폴라로이드 사진 10만원, 50만원, 예!
너가? 15만원? 10만원? 50만원? 예!
예!
예, 예!
예, 예!
자, 파스들 박수창!
박수! 박수!
박수 쳐!
박수! 쳐! 쳐!
김트루가 간다!
왔다, 김트루!
우리 드로잉님, 새하님, 예!
왔어!
왔어!
새하의 떡 매니저님께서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쿠키 10개를
왔어,
왔어, 왔어,
후원하였습니다.
왔어!
왔어!
새하야
야!
야, 야!
도망가.
야, 야!
야, 야!
야, 야! 왔어, 왔어! 챠밍!
김트루가 간다.
챠밍!
챠밍 TV 화이팅!
너무, 너무
브라자님께서 쿠키
드로잉님
멋져!
1개를
화이팅!
챠밍 너무
새하.
후원하였습니다.
멋져!
파수들이 못 버티고 시청자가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우후! 새야, 너무 예뻐!
새하 도망가라는데?
새야, 왜 도망가?
새하 도망가래.
황새님께서 쿠키 1개를 후원하였습니다.
도망가지 마!
아, 이제 새하님도 한번.
지금까지 김트루가 간다를 시청해주신
아이!
네, 우리 드로잉님이랑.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아, 님, 살려주세요!
네.
저는 이거 진짜 못해요! 새하, 새하.
자, 갑시다.
오!
예.
새하, 예. 새하, 새하, 웨이브.
Yeah.
웨이브 한번 보여주소? 웨이브, 너의 웨이브.
웨이브, 웨이브.
새하의 웨이브.
네.
오야! 펴펴! 우리 새하 너무 멋있어!
이금희 순간님께서 쿠키 1개를 후원하였습니다.
멋지! 멋지, come on!
손절하겠네.
네.
멋지, come on, come on!
왜 뭐지?
우리 멋지?
뭐지?
랩 배틀, 랩 배틀! 랩, 랩! 요!
차맹님도 했어요.
나도 했어. 이거 같이 해야 돼, 이거 같이.
옆에서 다리 한번 꼬아줘요.
뭐 하는데? 뭐 하는 건데?
랩하면 돼. 즉흥 랩. 응.
옆에서 다리 한번 꼬아주세요.
응.
우!
뭐 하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야?
요!
배우는 시간이야?
헤이! 모자 쓰고! 모자 쓰고! 요! 새하! 우리 새하, 우리는 멋지 새하 잉잉 들어!
야! Come on! Come on! 야!
Come on! 요! 새하 울지마! 새하 울지마! 멋지! 새하! 이거 뭐야? 요!
와,
요! 마이 브로 새하 그만!
네.
그만 그만 창피하지 마!
지금 난리 났습니다, 지금. 두 명이서. <laughs>
새하 어디가? 새하 일로와! 새하!
새하님 어쩔 줄 몰라 하죠, 지금.
엄마를 왜 찾아?
네.
엄마는 여기 없어. 엄마 여기 없어. 의정부 아니 서울 아니 경기도
김트루가 간다.
랩레드님께서 쿠키 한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여기 계셔.
드로잉,
새야 새야
누나 오늘 미팅 다쳐요.
새하, 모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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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로잉, 새하, 모찌, 야.
새야 새야 아나운서 새야. 카카오 뉴스 다 책임졌어.
예.
우리 카카오 뉴스 책임졌어.
카카오 뉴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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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씹어 먹었어.
씹어 먹었어.
야, 야, 베이비.
아나운서 씹어 먹었어. 쟤는 냉밥 먹었어.
예.
쟤는 아나운서 씹어 먹지?
모찌? 우!
오, 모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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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모찌, 모찌.
아니, 지금 모찌님 울고
만두
예.
계셔.
좋아하나?
울고 계셔.
우리 만두 우리 모찌 모찌 인형이 갖고 싶다고 했지?
<laughs>
내가 모찌 모찌 인형 줄게.
와, 역시 프로피디 다르다.
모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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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찌
아, 제 노래 껐어요,
프로피디님은 역시,
모찌.
제가.
모찌님 미안해요.
아니, 뭐.
떨려. 모찌님 죄송해요.
여기 진짜 핫하다.
예.
네.
와, 깜짝 놀랐다.
아 정말.
자, 여기 이제 찍은 사진 하나씩 더 있고,
네.
와, 저 이렇게 역동적인.
예. 야.
아, 핫해. 문 조금만 열어주실 수
네,
예.
있나요?
에어컨.
여기 열기가, 야.
겨울이니까. 겨울이니까 에어컨.
스타일이 초토화됐대.
여러분, 지금 스타일이 지금, 예, 초토화됐습니다, 지금.
스타는 다르네, 역시.
네.
와, 역시 프로피디님.
아, 뭐,
스타, 이번에 스타 다시는 거 아닙니까?
아유, 너무합니다.
예?
아닙니다.
아, 스타 이번에 왠지 좀 느낌이 오고 있어요. 예. 여기 운영자님들도 보실 수 있어요, 지금. 예.
아, 그래요?
아, 그럴 수 있습니다.
예. 앨리스님이 제 방송 많이 보신다고.
맞아, 저희
예.
재방송.
거를 많이 알고 계시더라고요.
예.
모찌님 방송하셔야 되는데.
스타 달아도 이거.
예.
아니, 아직은 시간 괜찮습니다.
미리 제가 땀을 빼게 해드리는 바람에.
예. 아, 텐션이 이제 조금씩 올라갔을 거야. 이미 텐션을 <laughs> 높여나가지고, 예, 방송에서 아마 더 이렇게 높은 텐션을 하지 않을까.
세하의 흑기사님께서 쿠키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어.
새하님 오늘 한 달치 운동하심.
예, 한 달치 운동하시.
기읍 기읍.
예.